같이 있지 뭐.
이거 꼭 올려줘야 돼.
홍이네를 사서 오늘 첫 끼.
첫 끼. 위내시경하고 첫 끼.
아, 그러니까 미쳤나봐. 이 사람 위내시경하고 지금 또 이걸 먹어요. 그치만 여기 왔는데 홍이네 안 먹을 수 없지.
안 먹을 수 없지. 없지.
골고루 3.
골골 3, 오뎅.
난 떡.
어머.
떡을 좋아.
난 오뎅. 맛있다.
응.
후추 맛.
응. 아니, 오랜만이야.
응. 나는 간을 찍어서 이게 한 번씩 보여줘야 된다.
음. 아, 그래?
응. 찍어 먹어야 돼.
왜? 나는 싫어하는데, 그런 거?
찍어 먹어야 돼.
법칙이야?
응, 맛있어. 간 진짜 맛있어. 여기 간 맛있네. 딴 데는 퍽퍽한데 좀 부드러워. 먹어봐.
간만 주나 봐.
어, 순대랑 간만.
어, 완전 부드러워.
부드럽지? 이 만두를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만두야. 그냥 만두 찢은 거?
이거는 뭐예요?
응? 김말이.
근데 여기 1,000원 아니야?
1,000원?
응.
컵떡볶이.
아니야, 옛날에 이거 1,000원이었어.
그지?
이거
그냥 골고루.
진짜? 아, 그거고.
응, 1,000원이었어. 근데 비싸졌어.
비싸졌어.
만두 내가 잘랐어.
거적대기
벌레 챙기는. 김말이.
김말이.
한 입에 먹어야 돼.
이것도 보이는 거죠?
매워.
옛날에 혜원여고에 김말이 맛있게 하는 데 있지 않았냐?
응. 거기 회원튀김.
거기 진짜 멀리서도 김말이 먹으러 온다던데, 사람들.
진짜?
응. 옛날에 그 아주머니가 자랑하셔. 지금도 있나?
없어졌어.
학교 다닐 때 없어진 것 같아.
응, 응.
나는 고기 떡볶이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근데 맛있다기보다는 뭔가 어렵고 싸고 양도 많았고 솔직히 자극적인 건 맑은 샘이 최고였는데
응. 맞아. 응, 응.
나는 맑은 샘이 너무 별로였어.
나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
응.
거기 가지 거기. 그 밑에
응.
아,
델리델리.
거기 많이 갔어. 나 엄청 많이 갔어.
델리델리 많이 갔지.
응.
맛있었어.
응, 델리델리 맛있었는데.
거기 볶음밥 해주잖아.
치즈 겁나 많이 올라가고.
어어어어.
응. 맞아.
떡볶이 다 먹고 해주나? 이거 보여줘야 돼. 납작만두. 이게 맛있어요.
마크 정식 알아? 마크 정식?
어어 알아.
응, 응, 응.
그게 델리델리만 나왔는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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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없지? 나 마크 정식 처음 먹었을 때 이게 무슨 맛이지? 추억에 되게 행복한 맛.
맞아 맞아.
<laughs> 델리델리.
너네 간식시간 알아?
어!
중하중 면목중 올라가는 중하중이 아니구나.
면목중. 면목중이야. 응, 면목중이야. 우리 학교야. 거기 즉석 떡볶이 하던 데 있어. 진짜 맛있는데 없어졌어.
짜장 떡볶이가 맛있었거든? 즉석이라서 우리가 끓여먹는 건 아니고
응.
응, 냄비에다가 해줬어.
어 냄비에다가 해줬어.
응. 나.
끓여서 나오는 건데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진짜 최고였는데.
응.
볶음밥도 있었는데, 거기.
응 맞아 맞아.
나는 중목초등학교에서 용마중학교로 올라가. 너 저번에 방약국으로 왔던 거 기억나?
응.
언덕. 거기로 올라오다 보면 즉석 떡볶이집이 있었어. 응.
거기 하나밖에 없지.
응. 거기 딱 하나 있는 거. 거기가 진짜 맛있어. 응.
지금 없어?
지금 없어. 지금 없어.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떡볶이집.
진짜 초등학교나 그런 데 앞에 있던 떡볶이, 그 국물 떡볶이가 맛있네.
그게 추억 보존일까 뭘까?
음.
아니야, 어렸을 때 먹었기 때문에 그게 익숙했던 거. 근데 지금 먹을 수 없으니까 더 먹고 싶은 거지.
아니, 내가 그저께 면동떡볶이를 먹었어.
응.
면떡 옆에 옛날에 피카츄 돈까스 팔던 집이 있는데 애들 하교하기 전에 이빠이 튀겨놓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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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사 먹어야겠다 했는데 막상 사려고 하니까 이제 못 먹겠어.
왜?
더러울 것 같은 거야. 아니, 거기가 좀 더러운 환경이었어.
나 그거 찾았는데? 응.
나는 피카츄 돈가스를 찾아댕겨. 파는 데가 별로 없거든.
너도야.
응.
거기.
난 그리고 그거 있잖아. 게살 튀김, 집게튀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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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근데 그게 3,000분씩인가 어디에 팔아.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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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튀겼다? 근데 옛날 맛이 안 나. 달라.
옛날 맛이 아니야.
다음에 피카츄 사올게.
알았어. 그래서 안 먹었어?
나 너무 좋아해.
응. 거기가 그 자리 그대로 하고 있거든?
응,
거기가 되게 그때도 더러운데 그때는 애기니까 뭐 먹었는데 지금은 못 들어가겠어.
응, 응.
멈칫했어?
응.
자, 골고루 3 하나 더.
맞아.
<laughs> 이 편반 닦고 다시 시작할게요. 이거는 카페 홀빈만의 메뉴야.
근데 야곱은
카페 올빈이래.
홀빈 뭐지? 홀빈 카페잖아.
홀빈커피, 홀빈커피.
올빈 카페. 올빈 카페 작은 가게. 올빈 카페 작은 가게래.
홀빈. 아, 덥네.
아, 배불러.
물도 마셔야 돼. 배불러? 아니야.
가짜 배부름이야.
응. 용납할 수 없어. 두 개나?
나에게 이런 행운이.
나에게 이런 행운이. 오늘 로또 맞은 것 같아.
젓가락질도 못하고 포크질도 못하고 안 찍혀.
푹 찍어. 찍어야지 찍히지. 힘도 안 주고. 그냥 있어봐.
야, 넌 쩝쩝 박사가 아니구나.
그냥 있어봐.
아니 쩝쩝 박사인데 먹질 잘 못해.
아니, 머리가 좋은 거야. 먹는데 머리가 좋은 거야. 이걸 못하네. 먹는 행위를.
음.
<laughs>
이거 순대 떡볶이 오뎅 이렇게 싸 먹으면 맛있어. 응.
어렵잖아.
이것도야, 간. 돌려줘.
약간 이렇게 쌈 싸 먹듯이. 응.
요렇게. 어머, 어머, 어머.
오케이. 3단으로?
어.
진짜?
괜찮아, 나?
응. 이렇게 동그랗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감싸줘야 되네, 위에.
응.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이게 한꺼번에 들어오는 맛이 있다고.
진짜 맛있다.
맛있지?
먹어봐.
아, 나는 배 터질 것 같아.
안 터져.
쉽게 터지지 않아.
배는 그렇게 쉽게 터지지 않아.
<laughs>
예전에 옆에는 오뎅이 많았거든?
응.
응.
그래서
어묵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본다 그래. 우리밖에 안 봐.
야, 그래도 얼추 다 먹었어.
응.
소름 돋게 샌드위치가 남았습니다.
야, 넌 앉은 키가 큰 거야? 이게 낮은 거냐?
나 완전 커.
이게 낮은 거지? 이게 낮은 거 아니야? 나 무슨 소인국의 이상한 난쟁이 같잖아. 난쟁이스러워. 여기 오니까 크리스마스 같아요.
어디가?
아니, 여기 크리스마스 노래 나오네.
아, 노래 나왔어.
아, 배부릅니다.
이제 일하자.
그래.